네, 안녕하세요. 인더쉐어 크리에이트.
푸꾸.
미스터 펀 쿨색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인더쉐어의 그 소개 영상이 없어서 이번 주에 이제 인더쉐어 소개를 하게 됐고요.
음, 네.
저희가 무엇을 하는지 이런 것을 소개하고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거 위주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사실 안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네.
요즘 말로 안물안궁 뭐 요즘 말인지 모르겠지만.
네.
자, 이제 뭐 인더쉐어란 무엇인가?
네.
네. 이거 인더쉐어 사실은 여기 뿌꾸님이 지은 이름이시죠?
네. 제가 제안을 한 이름이 있고, 그 인더쉐어란 이제 인더스트리랑 이제 쉐어, 공유란 뜻의 쉐어가 합쳐진 그 조합된 이제 단어고요. 왜 저희가 이런 작명을 하게 됐냐면은 이제 그런 산업 전반에 이제 퍼져 있는 여러 지식들을 모아서 좀 저희 투자에 도움이 될 만한 그 이야기를 해드리면 좋겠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크리에이트님이랑 말했던 게 피터 린치 영상을 보니까 피터 린치가 던킨도넛 얘기를 하면서
예,
그쵸. 예.
우리가 살면서 보이는 이 모든 게 투자 기회인데 너무 많이 놓치고 있다 라는 걸 착안을 했고, 그래서 산업에 관련된 모든 정보, 시시콜콜한 얘기도 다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음, 음, 음,
그러면 이거를 공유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인더스트리 쉐어라는 좀 신조어가 나왔죠.
음, 네,
그래서 사실은 장기적으로는 저희가 이제 그 구독자가 좀 많이 늘고 하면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산업에 대한 전문가들이 분명 있으시니까 그런 분들과 인터뷰 등을 하면서 좀 인사이트 있는 얘기를 들어보고자 사실은 시작한 이제 채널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저희가 열심히 해야 이제 구독자분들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열심히 주식을 분석하고 있죠.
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뜬 소문으로 투자하지 말자라는 게 저희 취지거든요.
음,
저희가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는 이유는 본인이 하기 힘드니까 도움을 드리는 거고, 그 분석하는 이유 자체가 예전에 무도 보면은 정준하 씨하고 노홍철 씨하고 막 싸우는데 정준하 씨가 주식 추천했다가
그쵸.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샀다가 떡락하면서 싸움이 났거든요. 그러지 말자 이거죠.
그쵸.
적어도 내가 왜 투자하는지 알고 발 뻗고 잠잘 수 있는 주식 투자를 하자라는 게 또 저희 시작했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게 발 뻗고 잔다는 게 참 큰 의미가 있는 게, 예, 그 해외 주식을 하다 보니까 특히 뭐 예를 들면 게임스탑 주식을 샀다.
정말 크죠.
음,
잠을 잘 수 있겠습니까?
그니까요.
예.
못 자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면에서 저희가 시작을 하게 됐죠.
네, 맞습니다.
예. 뭐 산업에 대한 공유하자 해서 인더쉐어가 됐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되도록이면은 구독자분들의 그 소중한 시간을 이제 절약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뛰고 있는 상황입니다.
열심히 뛰고 있죠.
네.
네.
그리고 저희도 이제 어떻게 보면 12시간 정도 분석 시간이 거의 들어가는데
네.
하고 있죠.
이상 들어가는데 이제 <clears throat> 뭐 저희가 모르는 섹터나 산업에 대해서 구독자분들 중에 누군가 알고 계신 분이 있으면, 네, 저희가 지금은 뭐 아직 구독료를 받지 못하는데 이제 장기적으로 받게 되면 그 구독료를 또 드리면서 그 인터뷰를 해주시는 분들께는 또 이제 사례를 할 생각이거든요.
아, 있죠, 있죠.
그래서 그러면 또 시간이 또 절약돼요.
맞습니다.
뭐 저희가 모르는 거에 있어서 뭐 특히 바이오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네. 바이오 아니면 IT 쪽은 사실 그런 기본적인 지식이 없으면은 아무리 뭐 저희가 이런 관련된 자료를 읽어봐도 이해가 안 되는 경우도 조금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시작한 게 인더쉐어가 됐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많이들 특히 외국인 분들도 질문 많이 해주시는 건데,
What's up with the robbery mask?
네.
예, 와, 영어.
아, 아,
Bank robber mask.
예, bank robber라고 하더라고요.
하는?
Bank robber.
네.
아, 그 약간 그 다크나이트 첫 장면에 나오는 그 은행 강도신을 연상케 하는.
이제 은행 털이범 뭐 이런 건데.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아마 이제 마스크 자체가 외국에서는 좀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
맞습니다. 이게
네, 네, 네.
같아요.
감추는 거니까요.
예, 예. 왜 착용하는지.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편견 없, 약간 좀 소셜 메시지로 드릴게요. 편견 없는 방송. 왜 복면가왕도 보면은 사실 개그맨이라는 이미지 때문에 저평가됐는데 노래를 너무 잘 불러.
네, 네. 음,
근데 그거를 개그맨이란 거 아는 순간 깨지는 거야.
음, 네.
그 마스크를 쓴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뭔가 외모가 주는 편견이 사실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좀 편견 없는 방송을 해보자는 게 약간 소셜 메시지, 네, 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인터뷰를 진행한다고 했는데, 예, 또 그 인터뷰에 응해주신 분이 본인이 어떤 사람이다라는 걸 밝히기가 어려우면 그런 것도 좀 고려해서 저희가 사실은 마스크를 쓴 거고.
그쵸.
네, 그분이 인터뷰께서 오시면은 그분께도 이제 저희가 마스크를 드릴 예정이죠.
마스크를 드려야죠.
그쵸, 그쵸.
네, 네.
예.
그렇다고 저희가 막 민감 정보를 물어보거나 내부 정보를 캐겠다는 게 아니고 그냥 본인이 불편할 수 있잖아요.
네.
그냥 본인 얼굴 나가는 게 싫을 수도 있고 또 저희도 방송을 진행하면서 알게 모르게 또 상처를 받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실명이 거론이 되고 얼굴이 공개가 되면 방송 진행하는데 사실 큰 부담일 것 같아요.
네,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흔하게 인터넷에 보일 만한 약간 익명 게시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나쁜 의도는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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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나쁜 의도로 쓴 건 아니고요.
네.
그런 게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은 이제 하고 싶은 말.
사실 뭐 이게 포부 이런 거죠. <laughs>
아, 예, 포부 얘기한 지 꽤 오래됐네. 예전 인터뷰할 때, 면접 볼 때 포부, 예.
거창하게 이렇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막 이랬는데.
네, 네.
그치. 막 내가 이 기업을 먹여 살리겠습니다 이런 뭐 취지로 쓰긴 했는데 뭐 아까 뭐 크리에이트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는 인터뷰를 더 하고 싶어요. 저희끼리 만드는 컨텐츠에는 한계가 있기 마련이고 인사이트가 아무래도 현장에 계신 분들보다는 낮은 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진짜 인터뷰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오시지 않고 그냥 줌으로 해도 됩니다. 그냥 줌으로 해서 저희가 소정의 사례비를 드릴 수 있도록 하면 훨씬 더 좋은 영상이 나오지 않을까.
훨씬 더 풍부한 컨텐츠가 이렇게 저희도 제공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막 금융 종사자가 아니어도 됩니다.
네.
네.
그냥 정말 산업에 계신 분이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반 뭐 대기업, 뭐 중소기업, 뭐 어느 산업에 계신 분들도 저희는 다 모두 환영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른 건 아니고, 그러니까 뭐 하고 싶은 말이라는 게 개인적으로 주식을 하면서 돈을 많이 잃어보기도 했고 잠을 설쳐본 적도 있고, 그래서 본업에 어떤 영향을 줬다고 생각은 안 하지만 그래도 사람이 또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도 있어서 정말 아까 똑같은 얘기인데 인더스트리에서 공유할 건 공유하고 정말 이제 좀 의미 있는 투자를 하자, 장기적인 투자를 하자, 이런 이제 저는 제가 그 구독자분들 한 번씩 그 뭐 이제 왜 언제 또 올라가냐 이런 질문 하실 때 또는 떨어졌을 때 그 마음이 참 저도 안타까운데 그런 종목들이 이제 떨어지더라도 두렵지 않은 그런 이제 종목을 잘 발굴하자, 같이 발굴하자. 그래서 채널이 같이 만들어졌으면 하는 사실 그런 생각이 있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뭐 요거 이어받자면은 좀 저희 영상을 한번 보시고 뭐 저희는 정말 뭐 이렇게 적어주시는 댓글 다 하나하나씩 다 살펴보고 그다음에 피드백에 대해서 저희 수용을 할 저희가 자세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의견 개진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컨텐츠를 만드는 데 있어서도 좀 더 좋은 동기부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저희가 주식을 소개해드리는 입장인 거지 이 주식을 뭐 사야 된다, 매수해야 된다, 매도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드릴 입장은 저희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그냥 같이 좋은 정보 있으면 공유하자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약간 저희의 역할은 그런 것 같아요. 불나방처럼 어떤 주식이 막 올라가니까 가자 이게 아니라, 예.
전 가자 싫어해요.
근데 뭐 사실은 이제 회사를 다니면 공부하기가 어려우시잖아요. 이 회사가 뭐, 그래서 저희는 뭐냐면 알고 투자하자.
맞습니다.
이 회사 도대체 뭐 하는 상황이지?
맞습니다.
뭐 하는 회사지? 뭐 하는 어떤 산업에 있고 그 산업의 전망은 어떤지, 재무적으로는 어떤 상황인지, 이런 거 기본적으로 조금이라도 알고 투자하자는 의미에서 만들어진 방송이고 그런 컨텐츠로 조금 가고 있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유튜브를 뭐 보고 출퇴근하시거나 하면서 이제 저희 영상에서 궁금한 거나 아니면 어떤 종목이 궁금한데 뭐 분석할 시간이 없으면 저희한테 좀 남겨주시면 그것 또한 저희도 이제 뭐 여러 가지 고민해보고
네.
네.
할 의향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오늘 지금 촬영하는 시점 기준으로 구독자가 200명을 돌파했습니다.
아, 이게 <laughs> 민망해.
아니 진짜 뭐라고, 이게 뭐라고.
<laughs> 보통 이런 영상을 한 5만 구독자 되면 찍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그래도 네.
5만에 또 할게요. 근데 지금 200분한테 너무 감사해가지고 사실 이 하고 싶은 말 저희가 넣은 이유는 감사하다는 그 말씀을
아, 너무 감사해서. 네.
그렇죠.
너무 드리고 싶었어요.
예.
네.
너무 좀 늦게 말했나? 처음에 말할 걸.
처음부터 말할 걸 그랬네.
그러니까 처음에 말할 걸.
<laughs> 아, 아,
아, 피날레지 이거 사실은. 그래서 정말로 이게 그 정말 이제 뭐 이렇게까지 사실 될 거라고 <laughs> 200명이 큰 숫자로 전
되게 좀 웃고 계실 수 있는데 저희한테는 진짜 유의미합니다.
아, 예,
진짜 유의미합니다.
예전에 그 무한도전 20회 때 뭐 이게 망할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이죠.
예, 예,
20회까지 왔다. 그게 그렇게 시작한 무한도전 10년을 했잖아요.
맞아요.
10년 넘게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도 좀 그런 각오와 그런 생각이 좀 요즘 있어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뭐 정말 보시는 분 입장에서는 200명 얼마 안 되는데 근데 저희는 매일매일 보면서 이게 성장하고 있는 게 보이니까 너무 뿌듯하고
너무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예.
감사하고, 예.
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좋아요가 진짜 이렇게 싫어요가 별로 없어요. 예, 싫어요 한 번 해주셨고 모든 영상들 다 좋아요가 예.
이제 막 시료 올라온다.
아예 싫어해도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예, 예,
<laughs>
괜찮지만 꼭 굳이 눌러야 되나?
예, 예.
굳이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 굳이 싫어를
아,
그쵸, 그쵸.
눌러야 될까? 약간 이런 생각은 드는데요.
근데 좋아요가 압도적으로 많아서 저희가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또 성적표인 것 같아서.
예,
너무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시고
예,
맞아요.
저희가 막 한 분 한 분 그 아이디를 멘션을 하고 싶은데 괜히 또 이제 개인 아이디니까.
예, 네,
근데 뭐 이렇게 보면은 아, 너무 막 최고의 지성이십니다. 아, 우리만 알고 싶어요.
아, 그분. 예,
예,
막 이런 거
예, 예,
예,
있잖아요.
예.
예, 예,
너무 감사하죠.
네. 아무튼 뭐 저희가 이제 결국은 맺은 말?
예,
예. 항상 구독자 여러분 감사하고요.
예,
네.
저희가 더 이제 발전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그 퀄리티를 계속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의견 개진 많이 해주시면 최대한 수용해서
네,
네, 같이 좀 잘해서 부자까지는 아니더라도
더 좋은 영상. 네.
예,
서민, 우리가 다 서민인데 의미 있는 은퇴를 할 수 있게 지금 조금씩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 될 수, 예.
예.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게 사실은 제 진심의 어떤 요즘 제가 생각하고 있는 채널의 어떤 방향이거든요.
음, 음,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다 같이 좀 성공할 수 있도록 저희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구독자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